지난주 금요일에 국민의힘 지도부가 MBC 항의 방문했을 때 김기현 원내대표가 박성제 사장에게 이재명 후보의 형수 욕설 파일도 건네면서 똑같이 보도하라 이렇게 얘기했거든요. 이거 어떻게 좀 민주당에서 받아들이십니까?
방송 금지됐던 그 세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? 하나는 수사 중인 도이치모터스와 관련된 것, 이거 하지 말아라.
예,
그다음에 한 가지가 사적인 것 하지 말아라. 또 하나가 이제 언론사 관련된 어떤 응징 발언, 예, 이거 하지 말아라라고 하는데, 이재명 후보의 가족 간의 통화는 지극히 사적인 통화입니다.
세 가지입니다.
지극히 사적인 통화이기 때문에 사실상 방송 불가에 해당되는 것이라 이것을 같이 방송해라라고 하는 것은 어깃장이죠. 법원에서조차도 이 통화가 공적인 성격이 많다라고 해서 일부분을 금지하고는 방송할 수 있도록 한 것은 저는 이재명 후보의 그 사적인 통화 부분과 이거는 엄연히 다르기 때문에 같은 기준으로 두는 것은 좀 맞지 않다라고 봅니다.
뭐 반대 생각도 있습니다. 웬만하면 표현의 자유 때문에 방송을 다 내보내게 하는데 일부만 인용했다는 것도 또 복 대변인과 반대 생각을 가신 분도 좀 있으니까요. 예, 알겠습니다.
근데 법원 판결상으로는 그렇습니다.
예.